중남미 복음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세계 복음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 일 속에 있음입니다. 그 현장을 가지 못해도 기도하며 마음으로 물질로 함께 방향을 맞추고 있음입니다. 우리의 사정, 우리의 환경, 우리의 문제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계획에 더욱 마음 담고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살 길이고 이것이 축복으로 향하는 문입니다. The evangelization of Central and South America is God's plan. World evangelization is God's plan. We're in this work now. Even if we cannot go to the field, we're praying and moving forward with our hearts and dedication. With hopes that we can overcome our circumstances, our environments, and our problems and joining God's plan with more heart. This is our way to live, and this is the door to blessings. 멕시코 제일 차 합숙 훈련이 지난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멕시코 파추카 근교 호텔에서 있었습니다. 백여 명의 목회자 제자들에게 복음의 말씀과 성경적 전도 운동을 총 십일 강의 메시지를 통하여 일목요연하게 정리하여 선포하여 주셨으며 모인 모든 목회자분들에게 새로운 시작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백여 명이 넘는 참석자들에게 발람 목사님 부부와 몇 분의 헌신자들이 식사로, 간식으로 섬겨주셔서 모두들 말씀으로 행복하고 식사로도 행복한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제 중남미 전체에 하나님의 새로운 시간표가 열려질 것입니다. 집회 기간 중 알티에스 허가도 정식으로 인허가되는 은혜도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전교인 단합 행사가 마지막 주일 이십삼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팜스프링에서 있습니다. 이날은 일 부, 이 부 예배를 연합으로 열한 시 삼십 분에 있겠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하여서 함께 교제를 나누게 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donation 기꺼이 받습니다. 궁금하신 것이나 건의가 있으신 분들은 최영경 전도사님에게 해주시면 됩니다.
미주총회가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텍사스 어스틴에 있는 임마누엘 어스틴 교회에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중남미 복음화에 대한 귀한 마음들이 하나로 묶여지는 성총회가 되도록 기도로 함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께서는 현재 텍사스 휴스턴에 계시며 내일 이응남 목사님과 함께 어스틴으로 이동하시며 이영주 선교사님께서는 내일 아침 비행기로 텍사스 어스틴으로 가십니다. 칠월 중에 이박 삼일 어린이 여름 성경학교가 폰타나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복음이 심겨지는 복된 시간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틴 아메리카 목회자 석사 학위식이 월요일에 있습니다. 참석 가능하신 분들은 멕시코 현지에서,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줌을 통하여 졸업식을 거행합니다. 노회 김원기 목사님께서 현재 암 치료 중에 계십니다. 모든 치료 과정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가족들에게도 힘을 주셔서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일기예보. 향기로운 예물. 감사의 프롤로그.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약속입니다. 모든 약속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취시키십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람셋에서 발행하는 귀한 새 출발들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말씀을 약속으로 붙잡으시길 바라며 The Lord is here forever. 모든 사람이 깃들일 복음나무 글로벌교회 유월 이일 글로벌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